밤하늘의 별이 보고 싶죠? 이제 아름다운 선율과 멜로디로 멋진 무대를 선사할 힐링 콘서트의 첫 번째 주인공 경서 씨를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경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노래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안녕하세요, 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면 소리 한번 질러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노래, 이 노래 아세요? 같이 불러볼까요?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내 집에 갈 때 항상 뒤돌아보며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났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안녕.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엔딩 같이 듣고 있으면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같이 불러볼까요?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같이 별 보러 갈래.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겐 너뿐이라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금세 다리에서 또 수많은 관객분들이 몰려오셨는데요. 저 잘 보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덥진 않으시죠? 날씨가 괜찮죠? 네, 저는 아, 더우시군요. 많이 부채질을 하고 계시네요. 저는 약간 가을이 온 것 같아가지고 조금 가을 맞이를 해봤는데 너무 버선발로 마중을 나간 것 같습니다. 아직 덥네요, 저도. 음, 네, 반갑습니다. 오, 감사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풍경이 되게 멋진 것 같아요. 뒤에 예술의 전당도 보이고 여기 뭔가 폭포 같은 것도 보이고요. 어딘데요? 어우, 진짜? <gasps> 이 꼬마 소녀가 이렇게 목청이 좋았어요? 반갑습니다. 네, 엄마 아빠랑 같이 온 거죠? 반갑습니다. 자, 두 번째 곡 이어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칵테일 사랑이라는 노래 혹시 아실까요? 같이 부르실 수 있을까요?
마음 울적한 날은
좋아요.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칵테일 사랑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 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여러분 목소리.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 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마음을 척한 날에 마음을 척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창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어. 내 마음도 그 비 따라 우울해지네. 누가 내게 눈부신 사랑을 가져줄까. 이 세상은 나로 인해 아름다운데. 마음을 척한 날에 마음을 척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좋아요? 물 마실 때 소리 질러 주실 수 있나요? 너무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진짜 너무 궁금해. 몇 살이에요? 열 살이요? 진짜 일어나서 한 번만 정체를 보여주실 수 있어요? 뒤 돌아줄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소녀가 지금 엄청난 목소리를 박수 한번, 네. 아, 너무 용감하고 멋있고 진짜 너무 멋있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진짜. 자, 다음 노래 여기 목청 좋은 친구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또 노래 한번 같이 더 크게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 노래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 혹시 아세요? <laughs> 혹시 모르시더라도 이 후렴의 가사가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부분에서 음을 맞춰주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백이십 비피엠 이렇게 함께 외쳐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요렇게 해요. 뒤에까지 가능할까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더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여기 옆에도 다 같이 한 번만 마지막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바로 가볼게요. 백이십 비피엠 나오기 전까지 한번 박수 다 같이 쳐볼까 하는데요. 박수 어떻게 칠 거냐면요. 박자는 자, 셋, 넷!
매일 싸웠던 X와 헤어지고 술만 마시던 날 남자 많다며 위로해준 그때부터였을까. 남자친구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널 기다렸나 봐. 나 취한 건 아닌데 네가 정말 좋아서 그랬나 봐. 여기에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설레는 사람이 있다고 고민 상담하던 너가 미워서 사실 내 맘 알면서 질투나게 하려고 그런 거야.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시면 소리 한번 크게!
한 번 더 나올 건데요. 그때는 백이십 아니고 백팔십입니다.
사실은 어제까지 좀 망설였었어. 친구도 아닌 사이가 될까봐. 손 잡아줘. 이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 템포를 맞춰 너랑 걸어볼래. 달콤해 내 심장은 백팔십 비피엠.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볼륨을 높여 내게 말해볼래. 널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를 실물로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어, 어, 고마워요. 어때요? 화면도 잘 나오고 있죠? 네, 제가 오랜만에 염색을 했거든요. 어둡게. 그래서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어두운 머리에 어때요? 괜찮나요? 다행입니다. 어, 또 이쁘게 하고 온다고 여기다 뭐 장미 같은 것도 달고 왔는데 이것 때문에 더 더운 것 같아요. 목도리를 한 것 마냥. <laughs> 음. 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저녁은 드셨다고 하셨나요? 청주분들 많이 계세요? 청주분들. 청주분들 소리 한번.
어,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청주 외에서 오신 분들? 오늘은 청주 분들이 많이 계신가 봅니다. 그러면 저를 보러 오신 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몇 곡 남지 않았는데요. 또 뒤에 선배님 무대 멋지게 준비 중이실 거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어, <clears throat> 다음 곡은요. 밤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해봤어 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가장 최근에 발매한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입니다. 음, 후렴의 가사가 굉장히 아름다운 곡이에요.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가 우리에게 펼쳐진 거야 라는 가사인데 이렇게 관객분들하고 같이 노래 부르다 보면 그 가사가 뭔가 한 번씩 마음에 콱 와닿을 때가 있는데 음, 여러분도 그게 느껴지시길 바라면서 한번 이 곡부터 플래시 불빛처럼 예열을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밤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해봤어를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플래시 불빛 좋고요. 박수도 한번 쳐볼게요. 셋, 넷! 좋아요. 불빛을 이렇게 흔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밤이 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을 해봤어. 괜히 나처럼 비우려 하면 할수록 자꾸 너의 생각만 oh. 내 시간은 느리게 흘러 너의 연락을 기다릴 때 말도 안 돼. 사랑은 참 이상해. 떨리는 내 마음을 너는 알까. 나 혼자만 설렌 걸까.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가 우리에게 찾아온 거야. 운명처럼 마치 준비된 장면 속에 이제 시작해볼까 사랑을 너와 함께. 내 시간은 빠르게 흘러 너의 손을 잡고 있을 때 말도 안 돼. 사랑은 이런 걸까. 조금 더 용기를 내 다가갈게. 이 순간이 영원하길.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가 우리에게 찾아온 거야. 운명처럼 마치 준비된 장면 속에 이제 시작해볼까 너와 나 사랑은 모두가 이런 걸까? 자꾸만 더 커져만 가. 온종일 두근대는 내 심장이 아파도 좋아. 마음이 가는 대로 같이 가볼래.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야. 슬픈 결말은 없는 거야. 운명처럼 마치 준비된 장면 속에 이제 시작해볼까 사랑을. 이제부터 우리가 바래왔던 이야기야. 주인공은 너와 난 거야. 기적처럼 모두 준비된 무대 위에 자 시작해볼까 사랑을. 지금 말야.
감사합니다. 앵콜 할까요? 앵콜 할까요? <laughs> 어... 네. 좋아요, 좋아요. 앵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혹시 잠시만요. 여러분, 앵콜 부르기 전에 뭐 짧게 무반주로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오늘 못 들어서 아쉬운 노래라든지 어떤 노래 듣고 싶어요? 밤하늘의 별을 빼고. 아, 봄이야. 오, 제 노래 봄이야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제 가을이 왔지만 이 노래 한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 봄이야. 네, 봄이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음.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중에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봄이야 라는 곡이고요. 봄에 많이 사랑해주세요. 겨울에도 가을에도 여름에도요. 네. 저는 지금까지 경서였고요. 여러분 앵콜 너무 감사히 외쳐주셔서 마지막 곡으로는 밤하늘의 별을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직지문화축제, 어, 저도 밑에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함께 들었는데 정말 청주라는 곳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 축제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웠고요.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마지막 곡으로는 <laughs> 고마워요. 밤하늘의 별을 이공이공 들려드릴 건데요. 어, 아까 예열했던 그 플래시 불빛 함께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누구, 누구라고요, 여러분? 맞아요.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곡은요. 내려가서 같이 좀 불러볼까 하는데요. 어, 근데 이제 여기는 의자가 있지만 여기는 라인이 없으니까 여러분 절대 쏟아져 나오시지 않으시기로 약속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최대한 가까이 갈 테니까요. 위험할 수 있으니 꼭 약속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부르다가 내려갈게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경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수다. 진짜 중학교 때 딱 코로나 이 학년 때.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아, 오늘 어린이 친구분들이 많아서 너무 귀엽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자리가 돌아가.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 같이 나나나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뒤에까지 못 가서 죄송해요. 고맙습니다.
와, 경서, 경서, 경서. 와, 이 경서의 무대가 이렇게 열광적일 줄 몰랐고 다들 그 후레쉬 불을 켜면서 함께 즐기는 모습을 보니까 야, 진짜 놀 줄 아는구나, 문화를 즐길 줄 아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자, 이제 힐링 콘서트는 이제 절정을 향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